소형주택 그리고 지방 미분양 준공후 아파트를 사면 주택수 빼주겠다. 좋죠. 아, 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함정이 있거든요. 막연하게 환상을 갖고 계셨다면 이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소형 신축을 추가 구입하면 취득세를 최대 사천이백만 원이나 절감할 수 있다. 원래대로라면 팔 퍼센트니까 사천팔백인데 육백만 원만 내니까 사천이백만 원 절세 아니냐. 그래서 이런 문구가 나온 거예요, 지금 보도자료에. 여기까지만 보면 주택수도 빠지고 취득세도 좀 줄일 수 있고 괜찮을 것 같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그렇지 않아요. 자, 왜 그런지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세금지우개 제네시스 박입니다. 자, 오늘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왔는데 어, 최근에 이런 내용 들으신 거 있죠. 소형주택 그리고 지방 미분양 준공 아파트를 사면 주택수 빼주겠다. 어, 주택수를 빼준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일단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뭔가 빼주니까 세제 혜택도 있을 것 같고, 어, 뭔가 많이 가지고 있어도 내가 원하는 양도세 비과세도 가능할 것 같고, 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기 쉬운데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함정이 있거든요. 제가 좀 오늘은 죄송하지만 <laughs> 이 정부 정책에 대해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소형주택 그리고 지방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막연하게 환상을 갖고 계셨다면 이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이 많아요. 주택수 제외된다고요? 그럼 사도 되나요? 어, 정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신중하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제가 좀 날 것 그대로 표현하자면, 어, 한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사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좀 셌나요? 한번 보시죠. 자, 행정안전부에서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자인데 소형 신축을 추가 구입하면 취득세를 최대 사천이백만 원이나 절감할 수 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혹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모든 주택이 해당되는 게 아니고 소형 신축 그리고 지방 준공후 미분양이 해당이 되는데, 자, 소형 신축은 이십사 년 일월 십일부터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개인이 최초로 유상 취득해야 된다. 무슨 말이에요? 소위 말해서 처음 등기를 한 사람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다른 사람이 산 걸 내가 다시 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상 취득이기 때문에 증여나 상속 이런 거 안 됩니다. 내가 돈 주고 사야 됩니다. 아시겠죠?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수로는 이십 평대인 거고 삼십 평대 사면 큰일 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수도권은 육억 이하, 수도권이 아닌 비수도권은 삼억 이하. 수도권이 뭔가요? 서울, 경기, 인천. 그럼 비수도권은 뭐예요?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 그리고 아파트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단독, 다세대, 도생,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들어가는데 아파트는 빠져요. 이제 여기가 이제 또 함정이죠.
지방 준공후 미분양은 뭔가요? 날짜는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개인 최초 취득해야 됩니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로 좀 늘어났어요. 삼십 평대도 가능하다. 그리고 육억 이하다. 어, 그러면 좀 해볼만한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뭐예요? 수도권은 제외다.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 안 돼요. 아파트만 해당합니다. 뭔가 여기에서 소형 신축에서 빠진 게 지방 준공후 미분양에선 딱 들어맞고 아파트 제외니까 아파트 해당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무슨 퍼즐 맞추는 것처럼. 그래서 지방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를 좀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만든 제도고요. 소형 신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주택 공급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래서 서울 수도권의 역세권을 중심으로 아, 일단 좀 작은 주택이라도 좀 공급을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지금 이런 정책이 나온 거고, 아니 그러면은 소형 신축 말고 이미 지어진 건 어떻게 됩니까? 이미 지어진 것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날짜에 취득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지자체 등록을 하셔서. 아, 그런데 이거는 제가 굉장히 좀 내용이 많고 어렵기 때문에 별도 영상 한 두세 개로 다뤄야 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은 좀 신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등록하는 순간 의무 임대기간 십 년 가져가고요. 어, 각종 의무사항이 많은데 여기에 여러분들 정말 잘못하면 뒤통수 칠 수 있는 내용이 뒤에 있습니다. 제가 뒤에 곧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떤 혜택이 있을 거냐. 일단 취득세 산출할 때 주택수가 제외가 된대요. 제가 처음에 이 말을 보고요, 굉장히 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그런데 뒤에 나오는 보도자료 그리고 이제 해당 조문 지방세법 시행령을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기존에 보유한 주택수를 기준으로 취득세를 적용하겠다. 다시 봐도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사례를 본다. 자, 어떤 사람이 파란색 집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구에 신축 빌라 육억짜리를 취득을 하려고 해요. 왜 송파구일까요? 송파구가 지금 현재 조정대상 지역이라서 그래요. 자, 그래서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 두 번째로 취득을 하면 종전주택 삼 년 안에 매각하지 않는 한 이 노란색 주택은 팔 퍼센트 취득세율이 나와서 육억이니까 팔 퍼센트 즉 사천팔백만 원 취득세를 내야 돼요. 그러면 송파구 신축 빌라를 살까요? 안 살까요? 안 사겠죠. 자, 그래서 정부가 이제 혜택을 주는 겁니다. 어, 참고로 현행 취득세율은 이렇게 주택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취득세율이 올라가는 이렇게 중과세율이 들어가고 있고요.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한다? 그러면 지역, 주택수 상관없이 무조건 십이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소형 신축을 내가 정책에 적용되는 그 요건에 맞춰서 송파구에 있는 신축 빌라를 내가 취득을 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팔 퍼센트 취득세율이 들어가야 되죠. 그런데 이 노란색이 주택수에서 빠지면서 기존에 보유한 주택수를 기준으로 한대요. 그러니까 기존에 보유한 주택수가 몇 개예요? 하나죠. 하나니까 이 노란색을 일 주택으로 간주해서 비록 조정대상 지역이지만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를 해주겠다는 거죠. 이거 혹시 다시 볼까요? 일 주택자는 기본세율 즉 일에서 삼 퍼센트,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 구억 초과는 삼 퍼센트, 육억에서 구억 사이는 이제 산, 산식으로 나가서 일 점 일부터 이 점 구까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노란색 주택을 살 때 일 주택자 기준으로 취득세를 내니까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니까 육백만 원만 내면 되죠. 그러면 아까 얼마였어요? 원래대로라면 팔 퍼센트니까 사천팔백인데 육백만 원만 내니까 사천이백만 원 절세 아니냐. 그래서 이런 문구가 나온 거예요, 지금 보도자료에. 그러니까 딱 요건이 다 맞았을 때, 좋았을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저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케이스는. 이런 경우 있겠죠. 자, 이 경우에는 이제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한번 볼까요? 내가 주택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이제 고향에 내려가서 살려고 사고 싶어 해요. 근데 주택수가 몇 개가 돼버려요? 세 개가 되죠. 삼 주택일 때 취득세율 어떻게 되는 거죠? 조정지역은 십이 퍼센트, 비조정은 팔 퍼센트가 되는데 지방이니까 지금 조정대상 지역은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이렇게 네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방이니까 비조정이라서 팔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야, 이 지방 미분양 아파트가 사억짜리니까 팔 퍼센트를 내도 취득세가 삼천이백만 원 나오거든요. 이게 너무 부담되죠. 어디 뭐 신입사원 연봉 정도 되잖아요. 이게 좀 작긴 하지만 원래대로라면 사억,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 즉 사백만 원만 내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정책이 어떻게 나왔다? 자, 이 노란색 주택수 빼겠다. 그럼 너가 갖고 있었던 게 두 개지 않냐? 두 개를 기준으로 취득세를 결정해라. 어, 그럼 저 이 주택이고 지방이니까 비조정이잖아요. 그럼 이 주택 비조정이니까 몇 퍼센트예요? 이 주택 비조정이니까 기본세율 일에서 삼 퍼센트. 그런데 아파트가 사억짜리니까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라서 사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절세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어 그래 뭐 주택수도 빠지고 취득세도 좀 줄일 수 있고 괜찮을 것 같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그렇지 않아요. 자, 왜 그런지 볼게요. 일단 이 정책에 대해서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실효성이 의문이 된다. 야, 저거를 내가 세이브하려고 지방 단순 미분양도 아니고 준공후 미분양, 흔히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 그걸 내가 사야 되냐, 조금 의문이 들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가 아예 빠져 있죠. 그리고 소형 신축 그리고 소형 구축 같은 거밖에 안 되는데 소형 구축은 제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데 너무 십 년이라서 길다고 했었죠. 소형 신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좀 규모가 좀 작잖아요. 그리고 이거 많이 샀다가 좀 나중에 문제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양극화 더욱 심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주택수가 적어야 유리하거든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종전 주택수를 기준으로 취득세율이 결정이 되니까 주택수가 적은 사람일수록 유리해요. 한번 볼까요? 내가 만약에 종전주택이 이미 세 채가 가지고 있다. 그런데 내가 이번에 하나를 산다. 그러면은 원래대로라면 네 번째 주택이니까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 나오겠죠. 그런데 내가 이거를 대책 적용이 되는 소형 신축이라든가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산다 하더라도 주택수가 빠진다 하더라도 종전 주택수가 세 개니까 비조정을 사면 최소 팔 퍼센트가 나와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최소한 하나 혹은 두 개를 팔고 싶겠죠.
그래야 내가 취득세 기본세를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주택이 세 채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 또는 두 개를 팔아야 된다. 뭐부터 팔겠습니까? 서울 팔 거예요? 지방 팔 거예요? 지방을 먼저 팔 가능성이 높죠. 서울에서는 외곽 팔 거예요? 중심지 팔 거예요? 당연히 외곽을 팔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나는 어떤 녀석들 하나 혹은 두 개로 세팅을 할 거예요. 갖고 있는 녀석들 중에서 더 괜찮은 녀석들로 하겠죠. 이 말이 양극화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특히 이 취득세 중과는요, 어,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이게 개정이 됐는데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가장 문제 있는 정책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좀 빨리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 너무 어려워요. 지금 제가 한 십 분 넘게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마 다시 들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어렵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겨우 취득세 하나 한 거고요. 내가 종부세라든지 양도세 이거는 다시 또 해야 돼요. 주택수가 다 다릅니다. 이제 살짝 짜증이 나기 시작하죠. 그렇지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야 되냐? 이 내용까지 제가 전달해드리니까 그러거든요. 제가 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십 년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후회하실 수 있다 그 말씀 드렸죠. 제가 이 정책을 보고 아주 깜짝 놀란 게 있는데, 관련된 보도자료뿐만 아니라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팔 조에서 그 주택수 개선하는 게 있고요. 관련된 부칙 이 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취득세 주택수 제외하는 거, 아까 제가 뭐 사천이백만 원 절감, 이천팔백만 원 절감, 그 주택수 빠지는 거 있잖아요. 내가 요건을 갖춰서 소형 신축, 지방 준공 미분양 아파트를 샀다 하더라도 그 주택수 제외를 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만 한시적으로 운영을 하고 그때 가서 연장 여부는 다시 결정하겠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야, 이거 누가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똘똘이 하나로 뭉쳐놓고 이 노란색 주택을 이제 정부 정책에 화답을 해서 그래서 소형 신축 그리고 지방 준공 미분양을 좀 여러 개를 산 거예요. 다 해서 한 다섯 개를 샀다고 할까요? 근데 이십육 년 가서 부동산 경기가 좀 좋아지고 피에프 이슈가 없어지니까 야, 이제 취득세 주택수 카운트 들어가겠다. 연장 더 안 하겠다. 없던 걸로 하자. 그래버리면 이 사람 다섯 채로 그냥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그럼 양도세 비과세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사면 취득세 중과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 버려요 이제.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 좀 이게 좋게 말하면 정책을 좀 세밀하게 만드신 것 같은데, 야, 이거 좀 이게 선뜻 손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생각했었던 어, 주택 공급 그리고 지방 건설사 피에프 위기 대응, 과연 이 정책 효과에 어느 정도 실효성이 있을 거냐, 저는 좀, 어, 의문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좀 신중하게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극화가 좀 더 심해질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좀 있기 때문에 좀 안타깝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끝나지 않을 것 같고요. 우리 이제 총선 지나고 그리고 매년 칠월달, 팔월달 되면은 항상 정기 개정세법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부도 이거 알고 있을 거예요. 정책을 내놨는데 생각보다 시장 반응이 좋지 않다. 그러면은 또 뭔가 보완을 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맞동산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하시면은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 부동산 세금 정책 관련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